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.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는 십일 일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후보의 비판에 즉각 반박했습니다. 박 후보는 십이월 삼일 밤 당신에게 계엄 해제 말고 선택지가 있었나 라고 질타했지만, 한 전 대표는 즉시 목숨 걸고 계엄 해제하러 국회로 달려가는 대신 숲속에 숨는 것, 집에서 자는 것 같은 선택지가 있었다 고 답변했습니다. 한 전 대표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"단지 그걸 선택하지 않았을 뿐 이라고 강조하며 박 후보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. 박 후보는 한 전 대표에게 "말은 똑바로 하자 며 십이월 삼일 당신에게 계엄 해제 말고 선택지가 있었나. 살기 위한 본능에 가까웠던 것 아닌가 라고 직격한 바 있습니다. 이에 대해 한 전 대표는 박 의원님은 평소에 남의 코도 대신 파준단 소리 들을 정도로 친절한 분인데, 아주 거친 말로 억지 쓰시는 걸 보면 선거가 많이 어려우신 것 같다 고 말하며 박 후보의 태도를 지적했습니다. 또한 한 전 대표는 그날 밤 개인 한동훈이 아니라 국민의힘 당 대표 한동훈으로서 어떤 민주당 정치인보다 더 먼저, 더 적극적으로 계엄을 저지하는 데 목숨 걸고 앞장섰다 고 주장했습니다. 그는 "우리 당은 계엄을 막은 당이라며 민주당의 무리한 행태를 좌시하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이번 논란은 정치권에서 계속되는 갈등의 일환으로 보이며 양측의 공방이 더욱 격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한 전 대표의 강경한 입장과 박 후보의 직설적인 비판이 맞부딪히면서 향후 정치적 영향력이 주목됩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.